자, 이번 시간에는 KOVI 아키2의 공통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KOVI 아키2는 총 3가지 화면으로 그 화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이제 보실 수 있는 2D 화면과, 자, 그리고 3D 화면, 그리고 지금 작업하신 이 모든 2D, 3D 화면을 출력하실 때 이용하시는 출력 화면, 이 총 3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화면마다 공통적으로 편집할 때 이용하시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그 버튼들이 지금 하단부 우측에 보시면은 동그랗게 배치되어 있는 아이콘들이 이제 공통 편집에 이용되는 각 기능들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2D 화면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공통 편집 기능에 대해서 좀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2D 인터페이스 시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요 손바닥 모양 아이콘은 일단 그 화면을 이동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자, 클릭하신 다음에 자꾸 움직이시면은 자, 움직이실 수가 있는데, 자, 처음 시간에도 설명드렸듯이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이용하시면은 굳이 이 손바닥 버튼을 안 누르시고도 자, 이동, 확대, 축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시면서 그 잘못하신 부분이 있어서 그 전 단계로 돌아가고 싶으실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자, 만약에 자, 가구 중에 소파를 하나 배치를 했다. 자, 이런 소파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했는데 요 소파를 잘못 배치를 해서 전 단계로 돌아가고 싶다. 자, 그러실 때는 자, 요 뒤로라고 되어 있는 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소파를 배치하시기 전 단계로 돌아갑니다. 자, 만약에 다시 앞으로 가고 싶다 그러실 때는 자, 앞으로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다시 소파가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작업 전 단계로 돌아가고 싶다 하실 때 이용하시는 이 뒤로 앞으로 버튼이 있습니다. 자, 보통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undo redo라는 이름을 쓰고 있죠. 그래서 요 앞으로 뒤로 버튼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 앞으로 뒤로 버튼은 자, 벽 그리기나 문 설치하신 부분에서는 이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벽 그리기나 이제 문 설치, 창문 설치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확대가 있는데, 자, 전체 확대는 자, 화면을 이제 작업을 하다 이런 식으로 너무 벗어나서 자, 도면을 찾을 수 없다 그러실 때 이 전체 확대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방금 그리신 도면을 자, 화면 안에 자, 꽉 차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선택 확대라고 해서, 창 확대라고 해서 자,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보고 싶다 그러실 때 영역을 설정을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보실 수 있는 기능이 창 확대 부분입니다. 자, 다시 원상태로 돌리시려면은 전체 확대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견적 기능이 있는데, 자, 요 견적 기능에 대해서는 저희가 따로 강좌를 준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레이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레이어란 어떤 기능이냐면, 자, 일종의 그룹을 생성해 주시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기본 레이어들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벽, 중심선, 문창, 가구, 도면, 치수선, 이미지 뭐 이런 식으로 기본 레이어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자, 도면에 보시면은 자, 문창 같은 경우에는 하늘색으로 나오고요. 자, 가구 같은 경우에는 녹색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벽 같은 경우에는 흰색, 그리고 중심선 같은 경우에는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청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레이어마다 이런 식으로 그 색깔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하나씩 클릭을 해보면은 선색 부분에 자, 색깔이 자, 다르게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다르게 지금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도면상에서도 색깔이 각 레이어마다 다르게 적용이 돼서 색깔이 다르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그룹을 나눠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색깔 표현을 다르게도 해주실 수가 있고요. 또한 이 레이어를 이용을 하시면은 자, 특정 부분을 감추거나 아니면 특정 부분을 선택하지 못하게끔 얼리거나 아니면은 3D를 가셨을 때 3D 상에서 자, 특정 부분을 그 부분은 3D가 아닌 2D 도면 형태로 보고 싶다 그러실 때 이제 2D 심볼 형태로 또 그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일단 가구로 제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가구 부분에 자, 이 부분에서 이 하단부에 보시면은 자, 보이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자, 감추기로 변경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클릭하시면 자, 보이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해제하기 부분에서 자, 클릭을 하시고 클릭하시면 얼리기라고 이제 글씨가 바뀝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선택 버튼을 누르고 아무리 선택을 하셔도 선택이 되질 않습니다. 자, 이때는 다시 가구 가셔서 자, 얼리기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지금 기본적으로 얼리기가 세팅되어 있는 부분은 치수선 부분이 얼리기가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치수 부분 같은 경우 수정을 하실 때는 반드시 얼리기를 풀어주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3D 형태가 있는데, 자, 3D 형태 같은 경우에는 자, 기본적으로 3D를 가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기본적인 도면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레이어를 켜서 자, 가구를 선택하고 이 가구를 나는 그 2D 심볼화를 하고 싶다. 자, 그러실 때는 3D 형태 클릭해 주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심볼 형태로, 자, 심볼 형태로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3D로 보시게 하고 싶으시면은 자, 가구 선택하시고 자, 2D 형태에서 3D 형태로 바꿔주시면은 다시 3D 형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또 2D 상에서 도면상에서 보이는 또 선의 종류로 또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일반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또 점선으로도 바꿔주실 수가 있는 것이죠. 뭐 2점 세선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선의 종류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그 선의 굵기는 변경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자, 전체가 다 그 동시에 변경이 되기 때문에 나는 특정 부분을 그거 하나만 뭐 숨기거나 아니면 얼리거나 뭐 그런 식으로 조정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레이어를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레이어 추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하단부에 디폴트 레이어라는 그 하나의 항목이 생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디폴트 레이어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이 디폴트 레이어 쪽으로 그 추가하고 싶으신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시고요. 자, 레이어 변경을 누르시면은 자, 이 디폴트 레이어 쪽으로 이 지금 가구가 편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색깔도 자, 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변경이 됐죠. 자, 만약에 선색을 저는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빨간색으로 변경을 하면 빨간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자, 이거를 뭐 숨긴다던가 아니면은 얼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단독적으로 하나만 변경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하나 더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레이어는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레이어를 또 응용을 하면은 자, 벽에 구멍을 뚫는 것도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두 짝 미서기 문을 자, 구멍을 뚫으실 만큼의 사이즈로 너비와 높이를 조정을 해서 자, 배치를 해주시고요. 자, 배치를 하신 상태에서 레이어 쪽에 가셔서 자, 아까 레이어 추가되어 있는 디폴트 레이어 쪽으로 해서 자, 레이어를 라이브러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레이어 변경을 눌러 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선택된 레이어를 자, 보이기 눌러서 감춰 주시면은 자, 3D 상에서는 자, 방금 선택하신 레이어가 숨겨졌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구멍이 뚫린 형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벽에 구멍을 뚫고 싶다 그러실 때는 지금과 같은 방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통 편집 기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배치되어 있는 게 그 출력 화면인데요. 자, 출력 화면은 2D상에서 출력 화면을 누르시는 것과 자, 3D 화면상에서 출력 화면을 누르시는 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어떤 차이냐면, 자, 2D상에서 누르시게 되면은 도면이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3D상에서 출력 화면을 누르시면은 3D상에서 작업하신 이미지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자, 여기서 2D 화면 같은 경우에는 그 도면 형태가 그대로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의 도면 작업이라든지 이런 그 보조적인 선이라든지 그 문자 입력 이런 것들을 여기서 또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3D는 지금 보이시는 요 이미지 그대로를 그 이미지로 그 출력 화면으로 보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출력 화면으로 가서서는 그 화면, 지금 보이시는 이 모형 자체를 뭐 돌려본다던가 그런 것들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3D 상에서 자, 내가 원하는 위치로 화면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출력 화면을 가셔야지만 제대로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출력 화면에서도 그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이용하시면은 이동이라든지 확대, 축소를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출력 화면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은 지금 출력 화면상에 하나의 이 폼이 짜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폼에 로고가 상단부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밑에 뭐 현장명, 도면명, 주기, 뭐 마감 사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축적, 뭐 설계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요. 자, 이 항목에 글씨를 넣어주시는 것은 하단부에 배치한 폼이라는 아이콘을 이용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폼을 클릭하시면은 템플릿이라는 창이 하나 뜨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이제 현장명, 자, 현장명은 뭐 제가 가락동 현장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면명은 1층 마감 해주고요. 자, 주기는 111, 마감사항 111, 그리고 뭐 축적은 뭐 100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뭐 설계, 작성일, 뭐 1차, 2차, 3차 이런 거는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적용을 눌러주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오른쪽에 내용이 자, 이쪽에 작성하신 내용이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글씨 크기가 좀 작다 그러실 때는 자, 하단부에 있는 글씨 크기 부분에서 자, 글씨 크기를 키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글씨 크기는 이 부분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글씨 크기 옆에 보시면 폼, 뭐 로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건 뭐냐면 자, 오른쪽 상단부에 보시면 이제 로고가 있는데, 자, 요 지금 로고는 저희 코비 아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는 로고고요. 자, 만약에 개인적인 로고라든지 아니면 저희 그 로고 신청을 통해서 이제 받으신 로고가 있으시다면, 자, 요 하단부에 있는 로고 변경 부분에서 클릭을 하셔서 자, 그 로고 파일을 불러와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JPG와 BMP 파일 모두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자, 불러오시면은 그 해당하는 로고로 이 부분이 변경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로고가 필요 없고 그냥 빈 형태로 보고 싶다 그러실 때는 이 상단부에 있는 이 로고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꺼주시면은 로고가 사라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지금 보이시는 이 폼이 있는데 이 폼 자체가 나는 필요 없고 그냥 그 도면 자체나 아니면 이미지를 그냥 출력을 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이 폼 부분의 체크를 꺼주시면은 자, 폼이 전체가 사라진 형태로 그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적용 눌러주시고 템플릿은 꺼주신 상태에서 자, 파일 들어가셔서 인쇄 눌러주시면 자, 그 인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2D 화면이나 2D 화면상에서 인쇄를 가보시면은 자, 인쇄가 활성화가 되어 있질 않습니다. 반드시 그 출력 화면상에서만 그 인쇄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3D도 마찬가지로 자, 파일 눌러서 인쇄 들어가 보시면 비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자, 출력 화면상에 가셔야지만 자, 인쇄가 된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번 시간엔 공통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공통 편집 기능은 크게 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2D, 3D 출력화면 모든 부분에서 이제 이용을 해서 활용하실 수 있는, 공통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편집 기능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또 활용해서 한번 코비 아키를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 동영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